가장 먼저 사업을 하면서 홈페이지를 제작해서 운영하고 그로 인해서 고객과의 관계 관리 또는 상품 거래가 이루어지는데, 여기 지금 나오는 디자인을 의뢰하는 것도 어떻게 의뢰를 해야 되는지 정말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디자인 업체를 통하지 않으면 안 돼요. 일단 그럼 아, 홈페이지를 통째로 만들라는 거구나. 근데 그렇지는 않고 홈페이지 디자인을 의뢰하는 거는 정말 전문가를 쓰라는 거예요. 우리가 포토샵, 일러스트 일반적인 디자인 프로그램을 다룰 줄 아는 거는 필요가 없어요. 정말 여기 나온 대로 디자인도 제대로 하는 사람한테 의뢰를 해야 되는데 터무니없이 비싸거나 뭐 그렇다고 아주 싼 게 좋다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다만 싸고 좋은 건 없습니다. 근데 무조건 비싸야 되느냐? 그렇지도 않아요. 내가 필요로 하는 디자인의 컨셉을 알고 컨셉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의뢰를 하면 디자인을 의뢰받는 것도 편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이후에 디자인 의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홈페이지 제작하기 전에 광고하는 방법도 키워드를 할 것이냐 아니면 다른 구글 애드워즈나 아니면 카카오로 할 것이냐 이것도 알려드릴 거고, 그 두 가지가 다 됐을 때 나는 무엇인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거를 간과해서는 백날 마케팅, 광고 아무리 잘해도 소용이 없어요. 브랜드가 없는 상태에서는 정말 불가능합니다. 이 강의의 취지는 이러한 기획에서부터 모든 디자인, 심지어 코딩 작업하는 것까지 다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홈페이지를 만들기 이전에 먼저 기획을 좀 해줘야 돼요. 여기도 다시 나온 것처럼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 부분 때문에 이게 다 필요한 거예요. 브랜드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한 강의를 해드릴 거고, 일단 제작을 하기에 앞서서 기획이라는 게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근데 마케팅과 홍보의 중요한 시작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아무리 작품성 있게 디자인한다 하더라도 전달하고자 하는 거를 간단, 명료하게 해야 됩니다. 무슨 책을 읽듯이 홈페이지를 처음부터 고객들이 보게 한다? 조금 불가능합니다. 그게 어디에 해당하냐면 바로 가독성이에요. 가독성이면 일반적으로 글을 읽기 쉽게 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맞지만 홈페이지의 가독성이 정말 중요해요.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메시지를 좀 더 가독성을 높여서 바로 이제 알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 그러면 심플하게 만들면 되겠구나. 물론 맞습니다. 맞지만 심플하게 만드는 게 정말 어려워요. 간단하게 만들고 싶은데 이상하게 복잡해져요. 제작을 하고 나면. 그 부분 또한 제가 바로 잡을 수 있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가독성을 결론을 내면, 뭐 결론이라는 건 없겠지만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거는 홈페이지도 무슨 읽기 쉽게 보기 쉽게 그럼 마치 중장년층 대상으로 해야 되는구나. 근데 그게 아니라 누구든 쉽게 이용할 수 있게 구성 요소가 들어가는 게 메뉴 제일 중요하죠. 메뉴를 클릭하니까 클릭할 수 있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필요한. 그리고 글자에 대한 사이즈, 폰트에 대한 사이즈 좀 키워야 되겠고, 줄간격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기사 뉴스 페이지를 보시면 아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로 가독성을 높이려고 이미지를 좀 많이 활용합니다. 그게 쉽게 전달을 할 수 있게 해야 되니까요. 접근성이다 그러면은 제일 먼저 이곳이 떠오르죠. 뭐 장애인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접근성이 있어요. 근데 마치 접근성의 인증 심사가 돼야 된다. 뭐 어떻게 인증을 해야 된다. 승인이 돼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이러한 사업장들이 있을 수 있어요. 정부 및 공공기관은 일단 의무예요. 민간 사업장은 의무는 아닙니다. 밑에 나온 것처럼 강제성은 있질 않아요. 하지만 그와 관련된 업무를 하는 곳이라면은 가장 기본적으로 여기에 만족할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물론 아래에 인증마크를 받는 게 이렇게 있는데 현재 이 인증마크는 많이 보지 못하셨을 거예요. 저도 생소합니다. 그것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적용되어 있는 곳들이. 근데 왜 이 설명을 하냐면 웹 접근성에 대한 결론을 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접근성이다. 뭐 예를 들어서 가게를 얻더라도 접근성이 있어야 된다. 역과 가까워야 된다. 그런 말의 적극성이 있고, 현재 웹의 접근성은 보시는 것처럼 장애인 전용 또는 관공서 관련 뭐 그런 사업을 하시거나 그런 일을 하실 때는 이거를 필수로 알고 하시라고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그게 접근성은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린 그 부분이고, 반응형과 접근성을 같이 혼돈해서 생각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전혀 다른데 보신 것처럼 접근성은 아까 그 로고 인증마크 받는 그런 자체였고, 반응형은 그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반응형은 근데 기본적이어야 돼요. 반응형은 뭐 마치 무조건 모바일 홈페이지가 있어야 된다 라고 결론 내리는 것 같지만 그렇지는 않아요. 단지 모바일 홈페이지 있어서 나쁘지는 않죠. 반응형이 총 4단계입니다. 첫 번째, PC가 제일 많죠. 근데 그거보다 좀 큰 거, TV 두 번째가 되겠죠. 세 번째는 태블릿, 네 번째는 모바일이에요. 근데 이 네 가지를 한 페이지를 가지고 충족하는 거예요. 반응형은. 왜냐면 페이지가 PC용으로 열렸는데 페이지가 점검을 해보니까 디바이스라고 하죠. 이 열은 기기가 PC가 아니에요. 해상도가. 그리고 해상도에 맞게 보여질 수 있게 하는 게 반응형 웹입니다.
그게 이제 media query라는 태그를 써서 기기를 알아내는 거예요. 이 연 해상도는 몇인가. 그럼 그 해상도에 맞춰서 다른 페이지로 redirect 하는 경우도 있지만 반응형이라는 결론은 한 페이지에서 지금 설명해 드렸던 TV, PC, 태블릿, 모바일을 전부 만족하는 자체가 반응형인데 전부 4개를 만족하는 곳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PC와 모바일만 만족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작을 할 때 저도 같이 제작을 해드릴 거예요. 그거에 맞춰서 할 수 있게 코딩을 할 겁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다? 기획 단계라는 겁니다. 만들기 이전에 나의 브랜드는 무엇인가? 이게 제일 중요해요. 브랜드가 없이 돈을 아무리 마케팅과 홍보에 쏟아붓는다 하더라도 그렇게 큰 이득은 없어요. 일단 브랜드가 있어야 광고로 들어왔다 하더라도 아, 여기는 무엇이구나. 예를 들면 유한이면 락스고 크리넥스 하면 티슈죠. 여러 가지 뭐 지금 여기서 다 망라할 수는 없지만 브랜드의 기본, 미국에서 말을 놓아서 기르는데 이 말은 우리 집 말이야, 우리 목장의 말이야, 엉덩이에 직인을 찍은 그 브랜드, 그런 것처럼 딱 찍혀야 됩니다. 그 방법을 알 수 있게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웹사이트를 기획하고 하기 전에 이름을 정해야 되겠죠. 사람도 태어나면 이름을 먼저 정하듯이. 근데 이 두 가지에 대한 괴리감이 있을 수 있어요. 사업자와 홈페이지 이름. 거의가 똑같아요. 두 개가. 근데 그렇지 않은데도 더 많습니다. 사업자는 법인명의 또는 개인명이라 하더라도 사업자에 대한 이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업자 이름이라는 건 물건을 납품하거나 매입하거나 판매하거나 이러한 모든 일련의 것들의 세금의 기준이에요. 사업자는. 그리고 신용과 관계 관리의 기준이 사업자입니다. 한마디로 세무서에 가서 사업자 등록증에서 사업자 발급이 됐을 때 그 사업자 명의 하는 일과 실제 홈페이지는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과 만나게 되는 거잖아요. 사업자 명과 같으면 좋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A다, 회사명이 그냥 A예요. 근데 이제 사업자 등록증 A 컴퍼니라고 만들고 홈페이지 명이 다른 이유는 홈페이지 이름은 좀 더 간결하고 짧게 그리고 알기 쉽게 또 상표권 등록 이런 걸 해야 되죠. 홈페이지 이름을 상표권 등록을 할 정도로 그렇게 만드셔야 되는 게 바로 홈페이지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물건에 대한 판매, 어떤 뭐 예약, 거래, 정보 이런 부분들이 홈페이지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 정말 중요한 건 홈페이지의 이름이죠. 그렇게 해서 홈페이지 이름을 정했다. 그런데 설명드렸듯이 홈페이지는 간결해야 되는 이유, 도메인을 취득해야 됩니다. 인터넷 주소, 이 홈페이지와 연결할 주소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도메인이 너무 길면 안 되잖아요.
최대한 간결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웹호스팅이라고 또 있어요. 도메인과 웹호스팅은 무엇이냐? 도메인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 웹호스팅. 홈페이지와 홈페이지에 연동되는 데이터베이스, DB라고 하죠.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게 웹호스팅에 저장이 되어 있어요. 웹호스팅에 저장되어 있는 거를 전 세계에서 읽어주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고유의 주소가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도메인이라는 거고, 도메인을 여기에 forwarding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어떻게 또 설명할 수 있냐면, 여러분이 지금 현재 사용하는 이메일을 전 세계인들이 여러분에게 이메일을 보내거나 또는 여러분이 응답을 하거나 그런 자체는 이메일 주소가 있죠. 그것도 하나의 도메인과 연관지어서 얘기할 수가 있어요. 하나의 라벨을 붙여준 거예요. 도메인, 주소. 거기에 홈페이지 파일들, 데이터베이스의 파일들이 연결된 곳으로 도메인을 forwarding 한다고 합니다. 해줘야 전 세계인들이 내 홈페이지를 볼 수가 있게 돼요. 그러니 홈페이지 이름과 도메인은 같아야 돼요. 다를 수도 있지만 같아야 되고 영문, 한글 섞었으면 안 돼요. 홈페이지 이름은 단일화 돼야 돼요. 영문이면 영문, 한글이면 한글. 뭐 예를 들어서 뭐뭐뭐 TV 앞에는 한글. 그럼 조금 그렇지 않을까요? 아주 유명하지 않는 한. 그래서 영문이면 영문, 그리고 한글이면 한글로 만들어줘야 복잡다단하지가 않고 간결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시면 도메인이라고 해서 나무위키에서 보면 도메인에 대한 기준이 쭉 나와요. 이거 한번 보시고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사업자 등록증, 사업자명과 홈페이지 이름이 정해졌어요. 그러면 바로 작업 들어가지 마시고 홈페이지 이름이 다른 데가 쓰고 있는지 도메인을 확인해 봐야 됩니다. 예를 든다면 알지오라는 도메인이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검색을 하면은 뭐 추천 도메인 뭐 이렇게 쭉 나오고 주요 도메인 이렇게 나오고 국가 신규가 나오는데 아무래도 주요 도메인입니다. 근데 도메인이 다 취득할 필요는 없어요. 제일 중요한 도메인은 .com과 .net과 kr 또는 co.kr 요것 중에서 한 개만 취득하시면 돼요. 도메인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홍보 수단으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도메인이 아까 하는 역할을 제가 설명해 드렸죠. 나의 홈페이지 자료를 전 세계인들한테 웹호스팅을 보여줘야 돼요. 근데 웹호스팅이 우리 국내에 있는데 또는 아마존의 클라우드에 있는데 그걸 하나하나 보여줄 수 없으니까 인터넷 주소를 이용하는 겁니다. 도메인을 이용해서 연결을 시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해서 연결하는 게 도메인이지 홍보로는 전혀 의미가 없어요. 이유는 이렇습니다. 홈페이지 이름을 정했으면 네이버나 다음이나 이런 데 등록을 해요. 물론 등록하는 것도 강의 다 해드릴 거예요. 사람들이 우리의 홈페이지를 봤다면 다음에 찾을 때 도메인으로 찾지 않아요. 여러분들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보시면 어떤 배너 광고나 이런 거를 봤는데 내가 필요한 곳이에요. 즐겨찾기? 글쎄 많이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 홈페이지 이름이 있을 거 아니에요. 홈페이지 이름을 검색을 합니다. 네이버, 구글 여러 가지 많잖아요. 카카오, 빙. 그렇게 검색을 해서 클릭을 하지 인터넷 주소창에서 도메인을 타이핑을 쳐서 나의 홈페이지에 들어오게 한다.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지금 시대가 변했어요. 그건 예전, 과거 얘기고 지금은 광고를 받고 마케팅을 확인했어요. 고객 유저들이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근데 이 홈페이지를 다시 들어가고 싶어. 그럼 우리 입장에서는 뭐 즐겨찾기 했겠지. 근데 스마트폰도 즐겨찾기가 되고 다 되지만 사람이 또 그게 또 아니잖아요. 홈페이지 이름이 기억이 나야죠. 그래서 아까 제가 홈페이지를 만들기 전에 홈페이지를 대표하는 브랜드는 무엇인가 라는 거를 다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일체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도메인을 만들되 이 도메인으로 나를 찾아온다라는 생각은 아예 꿈도 꾸지 마시라는 거예요. 홈페이지 이름을 검색해서 들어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그래서 도메인의 역할은 그러한 것입니다. 지금은 도메인과 웹호스팅 기본이에요. 내 거를 보여주게 하는 방법, 주소로 들어오게 하고 주소가 담겨있는 파일들을 보여주게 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일맥상통하고 실제 고객들한테는 제일 중요한 거는 홈페이지의 이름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다음으로 이제 타겟입니다. 타겟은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은 광고를 어떤 타겟을 대상으로 할 건가, 연령, 성별, 뭐 기타 등등. 그리고 경쟁사를 일단 분석해야 되겠죠. 나와 겹치는 게 무엇이고 경쟁사에겐 없고 나한테 있는 건 무엇인가, 또는 나한테는 없는데 경쟁사에 있는 게 무엇인가. 근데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 따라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의외이실 텐데 물론 벤치마킹을 안 할 수는 없어요. 벤치마킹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는 브랜드입니다. 우리 또는 나만이 고유성이 있는 상태에서 분석을 해서 반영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바로 디자인 의뢰를 할 수가 있게 돼요. 디자인 의뢰를 하는데 물론 이후에 디자인 의뢰를 어떤 양식으로 어떻게 명확하게 할 건지, 내가 따라하고 싶은 데가 무엇인지 그런 수집하는 거, 플로우 차트, 순서도라는 게 있죠. 그런 것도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여기 밑에 디자인 의뢰를 할 때 방법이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 회원가입 게시판 admin. 정말 중요하죠. Admin이라는 거는 자기네 회원을 관리하는 거, 뭐 가입 탈퇴부터서 여러 가지 포인트 주고, 그리고 게시판, 질문 답변뿐만이 아니라 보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데이터베이스. 디자인 의뢰를 할 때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이 세 가지예요. 나쁘다 좋다가 아니라 거의 웹 에이전시 업체에서는 아래에 게시판 회원가입 admin을 관리합니다. 이거는 자기네 보드 솔루션이 있을 때, 보드라는 것은 이제 회원가입과 게시판, 일명 데이터베이스를 운영할 수 있는 기술, 솔루션, 그런 게 개발되어 있는 에이전시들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런데 디자인 의뢰를 할 때는 요 세 가지의 중점으로 하되, 여기 게시판이나 회원가입 admin이 나중에 다른 곳도 가능한 솔루션을 선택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일반적인 솔루션은 다른 곳도 가능해요. 수정관리, 관계관리가. 근데 어느 특정 업체의 보드를 썼다. 그럼 그 보드를 나중에 특정 업체와 관계관리가 뭐 돈이 비싸서 끝난다든가 여러 가지로 끝날 수가 있잖아요. 그 업체가 없어질 수도 있고. 그럼 붕 뜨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회원가입 보드 게시판 이런 보안이라든가 이런 업데이트는 일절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도 가능한 솔루션을 선택하는데 그 솔루션은 대표적인 게 아래에 있는 겁니다. 두 가지. 워드프레스는 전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솔루션입니다. 회원가입과 이제 게시판, 여러 가지 쇼핑몰이라든가 뭐 질문 답변 이런 솔루션들은 붙이는 거예요. 코딩해서. 작업자들이. 그건 비용만 내면 돼요. 그건 또한 알려드릴 거예요. 어떻게 의뢰하는지. 그리고 그누보드, 우리 국내의 대표적인 솔루션입니다. 물론 국내 대표적인 솔루션도 여러 가지가 많아요. 하지만 제가 써본 결과 그렇게 업데이트가 많지 않고 복잡다단하지 않은 게 그누보드예요. 업데이트가 많으면 좋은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렇지만도 않아요. 잘못 초기화될 수도 있고 레이아웃을 변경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왜 그러는지를 또 하나하나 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디자인 의뢰를 할 때는 반드시 다른 것도 가능한 솔루션 아래 내용으로 만들고 나만의 쇼핑몰 그런 거 있죠. 그럴 때는 이런 보드를 선택하면 또 안 돼요. 나는 주 목적은 쇼핑몰이다. 나는. 그럴 때는 쇼핑몰 빌더라고 합니다. 정말 많아요. 그럴 때는 상품을 업데이트하고 상품 사진을 업데이트하고 게시판 관리, 주문 관리만 하면 돼요. 그럴 때는 홈페이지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그럴 보드 시스템이 필요한 겁니다. 그럴 보드 시스템은 웹 에이전시도 물론 좋지만 저렴하게 제대로 된 곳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서 제가 글루 말고 뭐 예를 들어서 카페24의 쇼핑몰 빌더, 뭐 다른 데 그 인수해서 코딩을 했던 만들었던 상관이 없죠. 뭐 고도몰도 있고 여러 가지 많잖아요. 그런 쇼핑몰 중에서 최고 1위 업체를 쓰세요. 그래야 더 싸고 다양하고 많습니다.
그래서 왜 쇼핑몰에는 1위 업체 빌더를 이용하라고 하냐면 일단 더 싸요. 1위는. 1, 2위를 이용하는 이유는 바로 네아로. 네아로라는 것은 네이버 아이디로 내 쇼핑몰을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지금은. 근데 1, 2위 개발된 곳에서는 각각 코딩을 해줘야 돼요. 근데 이런 1, 2위 쇼핑몰 전문 빌더 업체에서는 이미 다 돼 있어요. 개발자들이 수두룩해요. 그리고 또 하나, 브라우저 버전이 바뀐다든가 OS가 바뀐다든가 모바일이 바뀐다든가 뭐 태블릿 이런 데서 다 결제가 다 원활하게 돼야 되잖아요. 그것도 다 결제 시스템을 모듈이라고 합니다. 모듈을 연동을 해야 돼요. 쇼핑몰에서 모듈을 개발하진 않아요. 그런 이제 전자결제 시스템, 밴사가 있습니다. 그 전자결제 시스템에서 모듈을 주면 내 홈페이지와 알맞게 코딩을 해줘야 돼요. 그게 빌더를 썼을 때 가능합니다. 내가 직접 만드는 거는 일일이 coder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불가능해요. 그래서 원활하게 쇼핑몰을 전문으로 한다는 거는 다른 거 신경 쓸 거 없어요. 디자인하고 기획하고 브랜드 관리하고 광고 관리, 그리고 네아로가 될 수 있게 1, 2위를 이용하거나 결제 시스템과 보안 여러 가지 사항들의 책임을 져줄 수 있을 곳을 선택하시는 것을 강력히 권합니다.